할아버지, 어디 가십니까?
예, 내가 엄 박사 애비 되는 사람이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박사 있는가?
아, 네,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그래, 그래.
자신의 딸이 대한민국 성 문제에 대한 연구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시골에서 친구와 함께 서울로 찾아온 아버지.
박사가 성문제 연구소인가 차렸다고 해서 그 연구소는 어딘가?
네, 저 위층입니다만.
아,
성문제 연구소라면 족보 문제를 연구한다 이 말이렸다.
잠시만요. 지금 저 간호사 복장으로 봐서는 절대 그 성이 그 성이 아닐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.
그 가문의 시조는 누구이며 그 혈통이 지금 시대까지 내려오는 동안 몇 대에 와서 무슨 벼슬을 지내고 마 그러한 내용들을 연구한다 이 말 아닌가?
에,
응?
네.
아무래도 박사 수술 끝나도록 못 기다리겠어. 우리 그 방으로 좀 안내해.
가보자고.
야, 이것도 어떻게 할 거야? 이거 사실대로 말해야 되지 않냐? <laughs> 역시나 연구소로 갔다가 아주 난리가 납니다.
이것이 족보연구소냐? 괘씸한 것 같으니라고.
세상이 말살하더니만 별 해괴망측한 일을 다 보겠네.